다들 사셨나요?
<laughs> 혹시 읽어보셨어요, 다?
<laughs> 아, 네, 읽어봤습니다.
앞으로 부스모 2기 조만간에 제가 또 모집을 할 거니까. 네.
30대 분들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이게 덩치도 크고 초등학교 살처럼 보이니까.
<laughs> 약간 지금
네, 항상 마음이 좀 불편했어요.
네, 거짓말 안 생각하니까.
아, 거짓말하니까.
네. 내가 너무 30대에 <laughs> 좀 너무 주변 사람도 안 챙기고 좀 너무 이기적으로 사는 게 아닌가라는 좀 너무 약간 이 현실에 이 젊음이 사실 다시 돌아오지 않는데 너무 그 막 이거 하고야 말겠어 하면서 현재의 행복을 너무 제가 좀 잠시 이렇게 눌러놓고 무시하고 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아, 그래요?
일단 제가 해외여행도 이제 아예 완전 공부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해외여행 아예 그냥 포기했고, 사실 그게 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요.
아.
<laughs> 해외여행 한번 가면 이 돈이 얼만데 막 이러면서 이걸로 지금 내가 들을 수 있는 부동산 수업이 몇 개고 이걸로 시드 얼마를 하면 막 이런 생각이 또 들고.
그죠. 몇백 그냥 깨지니까. 지금 알부님 친구랑 주변, 그러니까 또래죠. 그분들하고 다른 삶을 살고 있어서 거기서 오는 불안감이에요.
네. 맞아요.
혼자 좀 다르게 살고 있잖아요, 사실.
맞아요. 완전.
예.
저 혼자.
그래서 과연 이게 맞나? 나 혼자 왜 이렇게 튀게 이렇게 살지?
네.
오는 그런 불안함 같은데, 저도 아직 많이 살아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30대는 지나봤으니 저도 이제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 40대 넘어가면 각자 살기 바빠서 일단은 그렇게 친구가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laughs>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네, 네.
지금 친구들한테 내가 챙겨주지 못하고 나만 너무 이기적으로 하냐? 그리고 그 친구들도 내 생각만큼 나를 그렇게 신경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각자.
자기 삶 살기 바쁘.
네, 지금 알부님 주변에 가장 연락을 많이 하는 사람 3명이 결국 지금 현재 알부님 모습이고 그렇게 가는데, 지금은 결국 부동산 쪽에 많은 이제 그런 네트워킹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난 그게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이 안 들고 오히려 더 좋은 지금 방향으로 가고 있고, 이게 지금 현재 행복을 조금 누르고 해외여행도 지금 안 가고 나중에 어느 정도 이뤄놓고 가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나중에 알부님이 좀 더 이제 부동산 투자를 더 이제 계속 하셔가지고 실력이 쌓이고 수익이 더 많이 나고 이제 부자가 되고 하잖아요. 그 연락이 와요, 그냥. 왜냐하면 그분들이 알부님이 필요하니까요. 물어볼 것도 있고 도움이 필요하고, 야 나도 어떻게 하고 싶은데 좀 알려줘.
네, 네. 도움이 필요해서. 네.
그럼 다시 사람이 또 뭐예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준비를 전혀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다른 뭐 이런 동호회라든지 이런 데 계속 예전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과연 무슨 발전이 있을까라는, 5년 후에 똑같은, 10년 후에 똑같은.
네. 네. 맞아요. 똑같이. 네.
근데 점점 알부님도 바빠져서 거기 많이 못할 거예요, 에너지도. 왜냐면 그때는 이제 결혼도 하고 애기도 생기고 하면은 아유 신경 못 써요. 결국 각자 인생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나는 내가 좋아하고 재밌는 거, 그 다음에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 뭔가 배울 게 있는 사람하고 계속 인연의 끈을 유지를 하면서 그분들한테 많이 배우고 그분 따라서 같이 쭉 올라가거든요.
네. 네.
그러면 나중에 40대가 되고 하면 알아서 다른 사람들이 연락이 올 겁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예. 저 책에서도 썼을 것 같은데 임장 한 번 갈 때마다 저 100만 원 번다는 생각으로 계속 다녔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
지난주에도 100만 원 버셨잖아요.
버렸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놔요. 네.
이게 쉽지가 않은데 저도 저한테 맨날 하는 얘기예요.
개개인의 약간 운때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각자 사람마다.
예. 어찌 보면 저도 한 2, 3년 전에 이렇게 부동산 유튜브하고 강의를 했었으면 훨씬 더 확 떴겠죠. 지금 완전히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데서 시작을 했으니.
맞아요.
근데 그건 저의 시간대인 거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1, 2년 바짝 하고 그만두거나 그럴 생각이면은 그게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저는 이거를 10년, 20년, 앞으로 한 50년 더 할 것 같은데 먼 프레임으로 봤을 때 이게 <laughs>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알비도 마찬가지로 당장 2, 3년 안에 나 10억 부자가 돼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 힘들어지고요. 38살에 500만 원 만들고 충분히 10억 이상 충분히 가실 것 같은데 진짜로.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같이 저 껴주세요.
같이 한번 개발 한번 하시죠.
네. 네.
예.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열심히 공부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첫 낙찰기를 이제 여기 유튜브에서 네.
너무 좋죠. 그래서 같이 재밌을 것 같아요.
과정을 이렇게 소개하는 걸로.
예.
네.
많은 분들이 그런 것도 궁금해 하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질문을 많이 준비하셨네요.
네. 질문을 사실 준비하면서 느낀 건 속으로 다 정답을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부가남님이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제가 뭔가 가고 싶은 길을 먼저 가셨으니까 한 번 더 확인받고 싶은 마음의 준비를 했어요.
알고 있죠? 예. 예. 알부님이 생각했던 그 답이랑 제가 얘기한 거랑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네, 네.
다른가요?
완전, 완전 똑같이 얘기, 다 똑같이 얘기.
다 그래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답지 한번 확인하시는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고. 이게 그 부동산이 왜 어렵냐면은 눈에 보이는 성과가 안 보여서 그래요.
네.
난 이만큼 시간을 넣고 이만큼 노력을 했는데 당장 눈앞에 수익도 없고 이러니까 그래서 다들 포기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성과 지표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제 책에서도 썼는데, 하시는 것처럼 보고서를 아웃풋을 계속 내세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게 남잖아요. 그 아웃풋이면은 블로그라든지 우리는 이제 카페가 있잖아요.
아웃풋이 어떤, 아, 네네네.
그 카페에 임장 보고서, 나는 이 물건을 어떻게 분석을 했고 실제로 임장을 갔다 왔더니 내가 생각한 거랑 현장에서 느꼈던 거랑은 이런 점은 같았고 이런 점은 달랐다.
네.
왜 달랐을까? 그걸 분석해보고 결국은 그래서 이 물건은 얼마짜리다 라고 결론까지 딱 내놓으면 그게 하나의 이제 세트, 한 사이클이 딱 끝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나씩 계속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쌓이면은 예전에 내가 뭐 6개월 전에 했던 거, 내가 1년 전에 했던 것도 다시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내가 이때에 비해서 이렇게 더 늘었구나. 또는 그 다음에 일단 눈에 보이잖아요. 아, 내가 계속 열심히 하고 있었네.
네. 네.
그러면서 예전에 비해서 나의 분석이나 이런 가치 판단하는 것 자체가 좀 더 예리해졌구나. 이런 것들이 계속 보이니까, 눈에 보이니까 그걸 동력 삼아서 지치지 않고 가야죠.
네.
근데 그거는 사실 그것도 아웃풋을 내려고 그렇게 글을 쓴다는 것 자체도 사실 시간이 많이 들어가요.
네.
아시죠? 남들한테 특히 보여주기 위해서, 발표하기 위해서 쓰는 보고서 자체는 하나 작성하는데 3시간, 4시간은 그냥 쭉 가잖아요.
네, 진짜. 네. 근데 그게 진짜 3시간이 훅 지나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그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머릿속에 막 흩어져 있던 나의 이런 정보랑 그 다음에 경험들이 정리가 싹 되는 시간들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발표 자료도 임장 보고서도 사실 그 임장하고 내 머릿속에 있던 거를 진짜 딱 정리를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나중에 제가 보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네, 이게 내 거고, 완전히 내 거고.
네. 네.
그리고 남한테 설명까지 해야 되는 그런 자료 같은 경우는 더 부담감이 돼서 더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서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이 진짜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아웃풋을 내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이 손을 통해서.
맞아요. 맞아요. 매핑이 제일 고통스러워요.
알부님 그 김포 구래역 거를 좀 다시 이게 봤는데, 근데 그 매핑 하실 때 상가에 정확한 업종이라든지 위치가 조금 누락된 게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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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런 거는 정보가 안 나와 있어서, 네.
그런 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정확한 것만 넣을까요?
일단 정확하게 해놓고 그거는 굳이 하지 말고 그냥 연필로다가 요렇게 해서 물음표 쳐놓고 현장 가서 알아낼 수 있으면 알아내고 못 알아내는 것은 그냥 버려야 돼요. 근데 아시다시피 상가는 그냥 그 건물이 얼마라고 하면 아무 의미 없는 데이터예요.
맞아요.
네, 그죠.
<laughs>
이게 코너인지 코너 옆인지 거기에 따라서 1등인지 2등인지 3등인지 싹 다 달라지고
금액이 완전, 예. 싹 다 같은 건물이어도 이면이랑 후면 가격 완전 다르고, 예.
완전 가격 다르고 숫자가 줄어드는 한이 있어도 명확한 것만 갖고 있는 게 나중에 혼란이 덜 와요. 네.
알겠습니다.
보면 1층 임대료 평균 얼마, 2층 임대료 평균 얼마, 3층 평균 얼마 이렇게 내는 것 자체도 정확한 위치를 특정되지 않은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그냥 말 그대로 다 더해서 나눠서 평균 얼마 이렇게 되버리면 요거는 굉장히 좀 흔들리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내가 이거 진짜 이게 맞나라고 했을 때
같은 1층, 같은 건물 같은 1층이어도 천차만별이에요.
천차만별이에요.
평당가가.
메인 출입구 옆에 있는 거냐 아니면 애매하게 중간에 끼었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또 확 달라지는데, 그냥 두리뭉실하게 여기 얼마 이래 되버리면 여기가 그 메인 출입구 옆에 엘리베이터 있는 거기라는 거야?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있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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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중간에 있는 거야? 그러면 의미가 없어져요.
아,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컨셉으로 갔을 때는 부사님들이 월세를 높게 부르시고, 임차로 갔을 때 약간, 아, 이 정도 또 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렌트 프리 막 이렇게 하시니까 또 두 가지 컨셉을 좀 다 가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임차인 컨셉으로 가면은 저도 그런 컨셉으로 좀 가봤는데 임장 시간이 길어져요.
네, 네,
왜냐하면 임차인이면 하나씩 다 보여주시는데 꼼꼼하게 좀 화장실이 어디고 이런 거를 보는 액션을 좀 해줘야 돼요.
네, 네,
안 그러면 또 눈치를 채세요.
네. 아, 네네. <laughs>
그리고 진짜 우리는 경매 물건을 보러 그 지역을 가긴 했지만 실제로 경매 물건보다 더 좋은 물건이 있으면 매입할 의사도 있잖아요.
네.
진짜 투자자 맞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오히려 더 당당하게 물어보고 물어보고, 왜냐면 난 진짜 소비자니까 고객이잖아요.
네.
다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야지 정말 더 디테일한 정보들도 나오고 시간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내가 굳이 거짓말 할 필요도 없잖아요. 거짓말하면 마음도 불편하고.
맞아요.
그분들도 내가 미안하잖아요. 사실 뭐 내가 예를 들어 옛날 그 컨셉 안에 제가 초밥집 한다 그랬었어요. 왜냐면 초밥집이 1층에도 들어가고 2층에도 들어가잖아요.
네, 네, 네.
저는 뭐 5성급 호텔에 일식집에서 일하는데 이제 곧 나와서 독립해서 할 거다.
네. 네.
잘 믿어주세요.
왜?
그러니까 덩치도 크고 초밥 회사처럼 보이니까.
<laughs> 약간, 네.
네. 그 컨셉을 왜냐면 1층도 하고 2층도 알아봐야 되니까 그걸 써서 했는데 항상 마음이 좀 불편했어요.
네네, 네네네. 네. 네, 거짓말 하는 거니까.
아, 거짓말 하니까.
네. 저희도 약간 임장 갈 때마다 이거를 어떤 컨셉으로 하고 이게 사실 이렇게 그냥 결국에는 다 같이 각자 부동산 가가지고 그냥 매물 얼마고 이것만 이제 추려가지고 서로 정리하고 의견 나누 이 정도로 끝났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살짝 애매한 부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네. 애매하면 투자 못해요.
네, 맞아요.
그렇잖아요. 애매하면 투자 못해요.
맞아요.
애매한 데이터 10개보다는 정확한 데이터 3개가 훨씬 나아요. 네.
아, 네. 이거는 진짜 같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올해 들어서 같이 임장을 못 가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그 갔으면 나중에 말씀을 드렸을 텐데
바쁘셔가지고 그래서 저희끼리 고군분투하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좀 이제 세팅이 되면 봄도 오고 하니까 저도 갈게요.
네.
<laughs> 네.
와주세요.
다 됐나요?
네, 저는 오늘 너무 만족스럽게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laughs> 독고다이로 <laughs> 이제 또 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왜냐면 <clears throat> 지금 이미 스터디 모임 하고 계시니까 거기에 좋으신 분들도 많고, 또 추가적으로 또 좋으신 분들도 또 모집을 할 거니까 좋은 에너지 서로 주고받으면서 롱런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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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소속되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야 저도 이 끈을 안 놓고.
있어야 돼요.
네.
<clears throat> 그 어떤 조직이 있어야 되고 거기 룰이 또 있어야 되고, 그러면은 내가 거기 어떻게든 같이 그 소속돼서 움직이다 보니까, 그리고 다른 분들 투자한 거에 대해서도 정말 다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 네.
너무 좋잖아요, 그게.
너무 좋아요.
예. 그 간접 경험들이 다 내게 되니까.
네. 네.
그리고 그분한테 물어보면 그걸 안 알려주고 그런 사람은 없잖아요.
전혀 다 공개해 주시고 책이나 어디서도 안 나오는 그 디테일한 이런 거 신경 써야 된다.
예. 예.
난 몰라서 놓쳤다.
맞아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팁도 되게 많이 알려주시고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예.
그리고 요즘 뭐 대출금리 몇 퍼센트까지 떨어졌더라 막 이런 거 해주시고 얼마에 받았다 이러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최고입니다.
여기서 잠깐만 앞으로 부스모 2기 조만간에 제가 또 모집을 할 거니까 그때 많은 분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30대 분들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알겠습니다. 혹시 읽어보셨어요, 다?
아, 네, 읽어봤습니다. 저는 <laughs> 여기 부가남이 38살을 좀 하이라이트 해놨어요.
네.
부가남이 38살에 은퇴하셨으니까 저도 그때 목표로.
네. 더 일찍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다 해야 될까요? 쑥스럽네요. 이렇게 또 사인을 하려는.
아, 또 이제 작가님 <laughs> 제가 또 사인을 요청 축하드립니다. 근데 진짜 제가 부동산 관련된 책을 많이 읽어봤지만 진짜 제가 이 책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읽어봤으면 진짜 좋았겠다는 생각 많이 했어요.
네. 아, 그래요?
너무 와닿고 정말 제가 궁금했던 내용들을 딱 차근차근 다 설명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지루하진 않았어요?
와, 너무 재밌었어요.
예, 다행이다. 또 저 앞에 있다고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아예 진짜. 그리고 저는 또 약간 또 다시 복습하는 계기가 됐어요. 정리가 싹 한번 되더라고요.
다행이네요.
네, 그래서 주변에 이제 관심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17일이죠? 알겠습니다.